안녕하세요. S-Buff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이번 주말 52회차 K리그1 11라운드 중에 3경기입니다. 지난 51회차에서 저희가 대구와 울산 그리고 서울과 전북의 경기 분석해서 올려드렸는데 인천 수원까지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배당률 나오자마자 얼른 배당률 체크해서 지금 영상 올리는 이 시점에서 대구는 이제 울산에게 선제 실점을 허용했는데 서울이 킥오프 하자마자 어처구니없는 실점을 하면서 지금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아직 경기 시간이 많이 남아 있는 만큼 저희 예측에 적중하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주말 경기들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말 경기 이 돌풍의 주역 광주와 대전의 맞대결이 아주 눈길을 끌죠. 연승 도전하는 강원의 행보도 좀 궁금합니다. 제주와 포항의 경기인데요. 제주가 홈 부진을 털어낼 경기가 될까? 제주가 올 시즌 홈에서 지금 아직 승리가 없습니다. 원정에서는 성과가 좋지만 먼저 홈팀 제주는 저희가 대전 원정에서 좀 힘들 경기가 되지 않겠나 예측을 했는데 코너킥, 완벽한 코너킥 전술을 선보이면서 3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U22 카드를 선발로 내세운 후에 두 명을 이른 시간 교체를 하면서 경기 템포를 끌어갔죠. 이창민, 구자철 이 두 선수의 중원 장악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이날 구자철 선수가 후반 초반 햄스트링 부상으로 교체 아웃을 당해서 조금 당분간 출전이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간결하고 빠른 공격 전개로 이 라인 올리는 대전의 뒷공간을 잘 공략을 했고, 이런 상황에서 만들어낸 그 코너킥 상황들을 잘 연결하면서 그 전반에만 코너킥으로 2골, 후반까지 포함해서 총 3골을 코너킥 상황에서 연결을 했죠. 이 미드필더들의 순간적인 공격 가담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제주였습니다. 구자철의 햄스트링 의심이 되는데 김봉수 선수가 구자철 대체 투입돼서 득점을 올렸죠. 그래서 아무래도 당분간 김봉수 선수가 대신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한종무라는 어린 자원이 있는데 이 선수가 U20 대표팀에 차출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 지금 김봉수 선수 외에는 별로 대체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홈에서 지금 1무 3패, 3연패 부진인데 원정에서는 4승 1무 1패 4연승 중입니다. 근데 다만 홈에서 연패를 했을 때는 그때 부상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시점이었죠. 포항입니다. 저희 예측과 달리 인천과의 경기에서 그 퇴장 악재를 이겨내지 못하고 0대2로 패했는데 전반 인천이 좌우 넓게 활용하는 그 공격에 수비적으로 좀 고전을 했습니다. 이 제르소나 에르난데스 그 상대 측면 공격수들이 공간을 넓게 활용하다 보니까 이 중앙 수비수들이 끌려나가면서 중앙에서 공간을 내주는 그런 조금 고전하는 모습이 있었죠. 상대 윙어들의 매서움에 이 포항의 장기인 이 측면 공격수들도 올라서지 못하고 수비적으로 내려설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전반 막판 이 김인성 선수가 경고 누적 퇴장당하면서 수적 열세에 놓이게 됐죠. 공간이 벌어지면서 결국 중거리골을 실점하며 무너졌고 쫓아가려고 라인을 올리다가 역습에 추가 실점까지 당했죠. 이 김인성 선수의 퇴장으로 결장이 돼 있고 지난 대전과의 경기에서는 이 하창래 선수가 그 퇴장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막아냈었지만 이 인천에게는 결국 아쉽게 무너지고 말았죠.
감독도 어쩔 수 없는 아쉬운 퇴장 공백이었습니다. 이 배당은 포항이 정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가장 큰 변수가 경기 연기 가능성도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구자철 공백이 생긴 제주인데 이창민도 건재합니다. 이 포항의 뒷공간 어택 대비가 관건인 경기가 될 텐데 이날 지금 현재 포항이 저희가 녹화하는 시점에서 금요일 지금 오후 2시가 넘었는데 아직 제주행 비행기에 오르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지금 뭐 비가 많이 와서 이 포항이나 경주공항에서 이 제주로 가는 비행기들이 뜨지 못하고 있다고요. 아무래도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이라던가 그다음에 이동 후에 회복 시간이라든가 고려하면 포항에게 굉장히 어려운 그런 그 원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무승부 예측을 했었는데 급하게 이 제주 승으로 바꿨고요. 제주 승입니다. 제주 승, 핸디를 받아도 제주 승이겠죠. 그다음에 언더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이런 체력적인 뭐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늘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선수단 컨디션에 영향을 줄 겁니다. 그래서 제주의 승으로 바꿔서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수원FC와 강원인데요. 역습이 드디어 살아난 강원이죠. 수원FC는 저희 뭐 예측처럼 서울에게 3대 0으로 패했는데 이날 또 특히나 주축 선수들을 조금 로테이션을 돌렸죠. 라스와 이승우가 엔트리에 빠지면서 확실히 공격적으로 좀 너무 무뎌졌고 수비적으로 너무 물러서다가 중거리 슛 공간 내주면서 흔들렸습니다. 윤빛가람의 패스 전개는 확실히 돋보이긴 했으나 이걸 마무리 지어줄 선수들이 없었죠. 세트피스 수비에서 세컨 볼 처리 미숙이 자주 나오는데 물론 서울 상대로는 그런 실점은 없었지만 실점과 다름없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상대의 빠른 공격수들을 수비하면서 전혀 쫓아가지 못하면서 무너진 그런 경기였죠. 주축 빠지면서 공격이 안 되자 이 수비도 같이 무너졌던 경기입니다. 원정팀 강원은 정말 말 그대로 늪축구로 저희 예측을 빗나가면서 전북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베스트 멤버에 가까운 3-4-3으로 내세우면서 나왔죠. 특유의 수비적인 늪축구 펼치면서 전북의 공세를 잘 막아냈고 뭐 하파실바의 슈팅이 골대를 맞는 행운도 있었고 이광연 골키퍼의 슈퍼세이브도 빛났습니다. 이 라인 올리는 전북 상대로 특유의 역습이 효과를 받고 양현준 선수가 경기 마지막 완벽한 역습 칩샷으로 결승골을 뽑아냈죠. 재미 내용 이런 거 다 없어도 결과를 챙겨온 역습 축구였습니다. 배당은 수원FC가 정배당을 받았고요. 주축 선수 복귀로 공격력 강해질 수원입니다. 이 높이의 약점 가진 강원을 괴롭힐 라스죠. 관건은 강원의 역습인데 이 경기는 좀 쉬고 온 선수들이 있는 만큼 강원의 수원의 승, 핸디무, 오버 추천드리고 강원은 주중에 그 충북 청주 FC와의 순연됐던 그 지난번에 강릉 산불로 순연되었던 FA컵 경기를 치르고 왔습니다. 근데 FA컵이라고 해서 느슨하게 나가지 않고 주축 선수들이 거의 다 나섰는데 90분 안에 승부를 못 내고 승부차기까지 갔던 체력적인 부하가 굉장히 걸려있을 강원입니다. 확실히 수원 쪽으로 좀 기세가 기우는 경기가 되겠죠.
다음은 광주와 대전의 경기입니다. 2부 리그에서의 난적들이 1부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광주 울산 상대로 저희 예측처럼 패하긴 했는데 이거 광주가 졌다라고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죠. 광주 특유의 돌격 축구, 강한 전방 압박으로 울산도 괴롭혀냈습니다. 중원에서 공간을 확보한 후에 과감한 슈팅들도 많이 때렸고요. 울산의 박스 안에서 공세를 많이 펼쳤습니다. 울산이 박스 안으로 들고 들어오는 이 공세를 펼칠 때는 이 김경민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로 막아냈죠. 이강현 선수가 교체 2분 만에 멋진 세컨볼을 중거리 슛으로 골대를 따당 때리면서 들어가는 중거리 골로 앞서갔는데, 요즘 젊은 친구들 표현으로는 뭐 억까라고 하죠. 이 후반 막바지 수비 집중력이 떨어졌다라고 제가 적긴 했는데 그냥 좀 광주에게 운이 없었던 그런 실점이었죠. 그 바코의 중거리 슛이나 주민규 선수의 문전앞 혼전 상황이나 광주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억울한 그런 아쉬운 패배였습니다. 결국 그 경기가 종료 후에 티모 선수가 경고를 한 장 더 받으면서 퇴장을 받고 이번 경기에 나설 수가 없게 됐죠. 체력적으로 준비 잘 된 광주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버텨내고 이겨내는 힘을 잘 보여줬죠. 대전입니다. 홈에서 지지난 라운드 전북원정에서 로테이션을 돌린 만큼 홈에서 제주 상대로 충분히 이겨내는 경기 할 줄 알았는데 내용적으로만 상대를 몰아붙여놓고 실적을 못 내면서 결국 3대0으로 무너지고 말았죠. 가용 가능한 거의 베스트 멤버로 나섰습니다. 이창민 선수가 1대1 찬스에서 슈퍼세이브도 펼쳐내면서 잘 수비를 했지만 코너킥 상황 전반에만 2실점. 이창근 선수의 실수는 아니었습니다. 제주의 코너킥 전술이 굉장히 다양했어요. 그래서 대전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대응을 못했죠. 공격적인 운영을 하다 보니 이 뒷공간을 내주면서 약간 독이 됐던 경기입니다. 때로는 조금 내려서면서 안정적인 운영을 할 필요도 있는 대전입니다. 코너킥 3실점, 이 세트피스 수비에 대한 고민이 벤치에서 필요한 대전의 경기였죠. 배당은 광주가 정배당을 받은 상황입니다. 두 팀 모두 굉장히 많이 뛰는 스타일입니다. 중원에서 볼 간수, 탈압박 변수가 이 경기의 승패를 가르겠죠. 광주의 다양한 중원 미드필더 자원들이 변수가 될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광주의 승, 핸디무, 오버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광주의 승으로 저희가 추천을 드린 이유는 이 광주 이정효 감독이 더 전술적으로 준비가 잘 된 감독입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그리고 현재 1부 리그 올라와서 보여주는 경기 내용들도 보면 물론 대전은 울산도 잡고 뭐 전북도 잡고 했지만 이 경기 90분 동안 보여주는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더 잘 준비된 팀은 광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난 시즌 2부에서 맞대결도 광주가 한 번도 지지 않았죠. 스쿼드의 depth나 퀄리티에서는 대전이 앞설지 모르겠지만 많이 뛰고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압박 걸고 하는 이 광주의 스타일이 대전도 집어삼킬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투표 추천드리는 거는 제주와 포항 경기 저희 처음에 무승부 정도 예상을 하려고 했는데 이 경기는 제주의 승이 유력할 것 같고요. 수원FC와 강원의 경기, 강원이 뒤로 물러선다고 해도 이 수원FC 수비가 워낙 느슨하기 때문에 양현준과 김대원의 역습이 잘 먹힐 수도 있을 것이고 강원의 전체적으로 중앙 수비의 높이가 제공권 장악이 좋지가 않습니다. 라스를 감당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많은 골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 두 팀이 작년에도 4대3인가 게임이 한번 나온 적도 있죠.
수원FC가 이겨내겠지만 많은 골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 보입니다. 광주와 대전의 경기도 광주의 조직적인 전술적인 움직임이 더 우세를 가져가면서 광주의 승, 이렇게 세 경기 10.9배 추천드리겠습니다. 주말 52회차 K리그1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잠시 후 K리그2 분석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